자, 송현우 씨. 자, 올해로 나이가 스물아홉, 내년에 서른이 되는 대학생입니다. 서른 살. <laughs> 그러니까 스무 살에 대학을 입학했다가 방황하고 이 길이 아닌 것 같아서 휴학하고 군대 갔다 오고 여행 갔다 오고 어학연수 갔다 오고 아, 그러다가 서른 살이 됐습니다. 근데 하고 싶은 걸 찾았는데 그 결과 대학을 다시 가게 됐습니다. 그래서 배운 적이 없는 이과를 문과였다가 이과로 또 전환을 했대요. 완전히 인생을 뒤집은 거죠, 지금 서른 살에. 근데 이게 또 전문직으로 이걸 하려면 사 년제를 다녀야 되는데 자기 이 년제를 다닌대요. 그래서 고민은 이 년을 더 공부를 했느냐 아니면 지금 취업을 하느냐, 이게 고민인데 어떻게 하냐. 자, 제가 이분한테 해드리고 싶은 말은 이런 말이 있어요. 세상은 교육받은 낙오자들로 가득하다. 끈기와 결단력만이 모든 것을 가능하게 한다. 라는 명언이 있거든요. 우리 이런 경우 되게 많이 보거든요. 그러니까 다 모든 게 타이밍이란 게 있는 거거든요. 근데 지금 이렇게 자기가 하고 싶은 것들로 우왕좌왕하면서 다 시간을 보내버리고 나서 다른 사람들하고 똑같이 누리고 살 수는 없어요. 본인이 버린 거든 어떻게 된 거든 십 년이라는 시간을 관리를 못했기 때문에 십 년이라는 시간을 관리하면서 사는 사람들을 따라잡기는 힘들다는 거죠. 한 가지 공부나 한 가지 일을 끈질기게 한 사람들은 현우 씨처럼 이 길이 아닌가 보다 하는 방황도 했었고 하고 싶은 것도 많았지만 어쨌든 우직하게 한 분야를 십 년을 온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를 메이크업하기 위해서는 당연히 십 년을 허비한 만큼의 노력이 들어가줘야 되는 거거든요. 그리고 그 다음에 보상은 남보다 당연히 작아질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거는 현실이죠. 왜냐하면 세상 공평하니까 그 사람들의 노력한 만큼을 내가 따라잡으려면 그 십 년을. 그래서 왜 이 결과가 왔는지부터 어, 현우 씨가 이해를 했으면 좋겠어요. 왜냐하면 뭔가를 더 배우고 뭔가를 하고 싶어하고 똑똑한 사람들로 가득 차 있지만 우직하게 한 길을 끈질게 결단력 있게 밀어붙인 사람만이 성공한다는 거거든요. 그래서 지금 취업이 먼저이냐 학교를 이 년을 더 다니느냐 그런 거는 본인이 어디까지 어떻게 따라잡을 거냐, 먼저 앞에 가고 있는 사람들을. 그러니까 취업을 먼저 해서 경력으로 따라잡을 거냐, 아니면 학교를 더 다니고 오히려 보면은 직장생활에 더 힘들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사 년제를 나오면 좀 더 좋은 조건에서 시작하겠지만 나이가 많다는 서름이 있을 거고요. 이 년제를 나오면 전문직으로 갈 수 없다는 서름이 있을 거예요. 그 서러움 중에 하나를 선택하셔야 돼요. 인생이 행복을 기준으로 선택하는 게 아니거든요. 내가 더 참기 힘든 거, 내가 어떻게 이 삶을 버티는 와중에 이거는 죽어도 못하겠다. 그걸 먼저 찾으셔야 돼요. 그래서 제가 드리고 싶은 제안은 둘 중에 하나의 어려움을 택하면 난 이거는 버틸 수 있어. 하지만 이건 참을 수 없어. 이런 거를 선택을 먼저 하시면 자연스럽게 답이 나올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고민을 먼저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둘 다 싫어. 둘 다 싫으면 안 돼요. 하나는 가지셔야 돼요. 서러우면. 자, 그러면 여기까지 제가 드릴 수 있는 조언이었고, 책은 인생독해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